우와!
벌거벗은 임금님.
오, 안 될 땐 청 치면 돼, 승아.
벌거벗은 임금님.
그치.
새 옷을 아주 좋아하는 임금님이 있었어요.
엄마. 오! 엄마 사탕? 아우, 맛있다. 얌얌얌 하는 거지. 승아, 여기 몽몽이 있다. 몽몽몽몽몽. 꼬꼬꼬꼬꼬. 몽몽몽몽몽. 어디 가세요? 승이 사과 좋아하지? 오늘도 사과 먹고 왔지요. 사과 빨갛다, 그치? 리본이 빨간색이다. 빨간 사과, 빨간 리본. 승이 양발은 자주 색깔이네. 어디 갈 거야? 어디 갈래요? <laughs> 이리 온, 이리 온. 그거 안 돼. 기물 파손 안 되는 거야. 냠냠냠냠. 사과는 냠냠냠 먹지요. 감사합니다. 엄마도 사과 냠냠냠냠 먹을게. 어디 계속 자리 승이? 아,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오, 안 돼. 안 돼. 너는 여기 앉아서 놀면 된대. 냠냠. 저기 좋아? <laughs> 지금은 안 돼요. 이리 와요. 다시 저쪽 가서 놀아볼까요? 슝슝슝슝슝. 냠냠냠 하고 먹는 거지. 승 여기 있어봐. 아들이라서 많이 너무 사부작거려서 난 에너지가 너무 많이 소비가 되는 것 같아요. 집에서도 계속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뛰어다니고 그런 부분이 너무 힘이 들어요. 야! 사부작거려도 좋고 뛰어다녀도 되고 시끄러워도 좋고 그냥 뭐 하나만 해도 되게 다 좋고 그래요. 어, 애기 키울 때 아무래도 저는 애기가 첫째라 가지고 모르는 게 많아서 이제 이기저기 되게 뭘 많이 들어요. 맘카페 같은 데도 알아보고 엄마한테도 물어보고 시어머님한테도 물어보고 하는데 정답이 보면은 진짜 다 틀리거든요. 근데 제가 볼 때는 그 가치관에 맞게 자기가 생각해서 거의 엄마가 정말 하는 게 거의 정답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에 흔들리고 그런 거에 제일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서 그런 거에는 조금 그냥 자기 생각에 딱 맞게 하는 게 제가 볼 때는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어, 정말 너는 활발한 아이였고 엄마를 정말 많이 살 빠지게 도와주지만 살은 안 빠지지만 정말 그냥 아프지 말고 쑥쑥 이쁘게 잘 엄마 속 안 썩이게 그렇게 커줬으면 좋겠어. 아들아, 내가 볼 때 너는 공부 쪽보다는 아티스트 쪽, 예능 쪽으로 좋을 것 같아. 작사 작곡이 돈이 많이 번다더라. 그쪽으로 하면은 엄마는 참 많이 밀어줄 수 있어. 지코 같은 아이가 되도록. 방탄도 좋아, 엄마는. 세계적인 디엔에이 이거. <laughs> 아, 가자. 안녕. 어, 이차, 이차. 갔어. 괜찮아요? 다시 퇴장할까요? 원래 이렇게 사부작해요.